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이언트 TCR 어드밴스 제로 디스크 모델을 시승하는 날입니다. 어, 일단 시승 행사는 한 한 달 전부터 신청을 해놨었고, 오늘이 그 예약 날짜라서 앞에 가는 이 박사랑 같이 신청을 해서 오늘 아침에 어, 부천에 있는 바이크 고집이라는 자이언트 매장에 가서 자전거를 대여를 했습니다. 구 일까지 전철로 이동을 했고요. 구 일에서 신정교로 이동 중입니다. 신정교에서 아티스트를 만나서 같이 아마 오늘 남산을 탈 예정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뭐 자전거의 큰 차이는 일단 제가 원래 타는 위아이스보다 훨씬 가볍고요. 이게 그냥 단순한 무게 차이만으로는 좀 볼 수 없는 게, 어, 차가 나가는 게 어, 저 같은 자린이가 느끼기에도 느껴질 정도로 차이가 좀 있습니다. 우! 아, 일단 구동계가 디아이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울테그라 디아이투 처음 써보죠, 저는. 아, 원래 제 차는 이제 백오를 쓰고 있다가 울테그라도 처음인데 울테그라 디아이투를 처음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 한 단 한 단 너무나 정확하게 반, 변속이 돼서 그것도 참 좋고, 그러니까 변속을 할 때 이렇게 레버를 끝까지 밀어주는 그 행동이 없는 것만으로도 어, 상당히 피로감이 덜하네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여의도를 지나가고 있고요. 일단 반포 미니스타까지는 가서 어, 저희가 지금 아침 식사도 안 했기 때문에 보급을 좀 하고, 그리고 나서 한남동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아우, 일요일 한강답게 정말 사람 많습니다. 아, 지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조심 지나갑니다.
오! 잠깐의 휴식을 취하고 이제 잠수교를 통해서 한남동으로 넘어갑니다. 어, 지금까지 타면서 느낀 걸로는 일단 차 자체가 가벼워요. 가벼워서 어, 저 같은 초보자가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가벼움이라 달리는 게 굉장히 편하고요. 나 먼저 갈게. 으쌰. 지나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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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차가 가벼워요. 확실히 가볍습니다. 어, 위아이스 제 차가 팔 점 이 킬로그램거든요, 공차 중량이. 근데 어, 이 차의 스펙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평지 달리다가 언덕이 나오면 어, 그 치고 올라가는 그 수준의 힘이 확실히 편합니다. 지나갈게요. 아우, 디아이투 정말 좋습니다. 아, 큰일이네. 이거 안 그래도 시승행사 신청하면서 이 새 차에 뽐뿌를 받으면 어쩌지라는 걱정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별 차이 없을 거라고. 아, 근데 차이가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집에서, 그러니까 이 차를 빌리고 지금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탔는데, 지나갑니다. 아, 몸에 느껴지는 피로가 확실히 적습니다. 물론 제가 요즘, 어, 살도 많이 뺐고, 그리고 이제 초반에 비해서는 자전거를 많이 탔기 때문에 조금 단련이 된 거는 있죠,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이 차이가 꽤 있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아파. 큰일 났다. 안 돼.
신나?
어. 어.
신나, 신나?
아.
풀어줘?
아니야, 아니야. 쥐, 경련, 경련. 쥐 아니야. 어, 저 올라오는데 속도 받아서 올라가려고 쭉쭉 밟는데 갑자기 왼쪽이 빡 오더니 <laughs> 오른쪽이 빡 오는 거야. 어, 오.
예전에 어, 진짜 지금 어렸을 때 자전거 탔을 때 아저씨들 타가지고 존나 빡세게 타고 이제 집 앞에 도착해가지고 신호등 앞에 섰어.
아. 어.
그래가지고 다리를 쫙 폈는데 여기 쫙 쥐가 오는 거야. 아, 해가지고 여기도 쫙 했는데 양쪽 쥐가 쫙 온 거야. <laughs> 이 상태로 이걸 못 내리는 거지. 못 내리잖아, 이 상태로. 한 십 분 서 있어.
어.
이러고 한 십 분 서 있어, 십 분. 십 분. 아!
아, 아, 아파. 웃기지 마, 씨. 아, 아파.
진짜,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옆에 아줌마가 옆에 괜찮아?
아우, 아, 아파.
진짜.
아.
뭐, 뭔 느낌인지 알지?
아, 웃겨. 어, 이거 씨. 야, 이러다 이거, 이거 반포 가가지고 전철 타고 가게 생겼는데? 어, 장난 아니야. 아우, 안 풀려. 아.
다리를 쫙 펴가지고 꺾어주, 종아리 아니지, 근데 허벅지지.
종아리 아니야.
허벅지지.
어, 이 위에가 지금 왔어, 위에가. 아, 너무 세게 탔다. 아, 살살 탈걸. 아, 좀 자신감 생겼다고 너무 오버했네. 아, 아파. 잠깐만, 일어서 보자. 어우. 어우. 아이, 자전거 좋다고 신났더니 아주. 잠깐만, 차 왔어. 어, 잠깐만, 나 천천히 가야겠다. 기아 털고.
한 바퀴 더?
어?
한 바퀴 더?
아, 예, 육 분 때 찍더니 신나셨나봐? 나는 뭐 선택의 여지 없이 그냥 짜장면 먹어야 되는 거지?
어, 어, 나 짜장면 먹어야지.
어, 나 일반으로 곱빼기 안 먹어. 감사합니다.
인증샷 찍어서 올려야지, 야.
어, 어떻게 어떻게.
무릎이 안 좋아요 지금?
으아! 으아! 죽을 뻔했다, 씨. 야, 큰일 났다. 아, 무리했어. 그러니까 잘 나가고 막 신나니까 막 밟은 거야.
아침에 좀 오버하더라.
어.
오전에.
그리고 지금 안 탄지, 아, 아, 씨. 아, 안 타, 아, 아, 양쪽 다.
어디야? 허벅지?
아, 어, 여기, 요, 딱 요 라인.
허벅지?
아.
좀 때려야 돼.
내 생각인데, 뭐, 안장 위치나 이런 것들도 평소랑 좀 다르기도 하고. 너 지민이랑 타고 갈래? 뭐 나 때문에 굳이 전철 탈 필요 없잖아. 그러면은 저기 소사에서 만나. 가. 나 풀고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나 좀 쉬었다가 한 뭐 한 십 분 이십 분 어, 쉬었다가 천천히 갈 테니까 가.
천천히 와. 회사에서.
어, 소사에서 봅시다. 싫어 싫어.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어우.
아우, 좀 절로 가라 좀. 아우, 왜 내 앞에서 이러냐. 좀 절로 가라. <laughs> 별게 다 마음에 안 들어. 휠은 내게 더 좋은 것 같아. 구름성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승차감도 마음에 안 들고 브레이크도 존나 쉐시해. <laughs> 으, 비 온다 비 온다. 일기예보가 매우 정확하네요. 세 시부터 온다 그러더니 영 점 이 밀리미터밖에 안 온다고 했긴 했는데, 아, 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다들 뭐 날씨 어플들 뭐 쓰시겠지만, 아, 저 같은 경우는 윈디라는 어플 씁니다. 그 뭐 바람도 나오고, 어, 일기예보도 나오고 하는데, 어, 네이버 날씨보다 뭐 잘 맞는다고 하긴 좀 그렇고 좀 상세하게 나와요. 뭐 몇 시에 비가 시작되고 뭐 그런 것들이 좀 디테일하게 나와서 저는 그 어플을 쓰고 있습니다. 뭐 친구가 소개시켜, 이 박사가 소개시켜줘가지고 썼는데 뭐 딱히 이렇게 광고나 뭐 이런 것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거의 다 왔네요. 아우, 힘들었네. 아, 중간에 남산 내려오는 데서 쥐가 나가지고 거기서부터 좀 고생을 했네요. 아, 자전거 시승한다고 자전거가 좋아가지고 좀 신나게 타다 보니까 무릎 앞쪽으로 좀 쥐가 났네요. 좀 세게 탄 것 때문도 있고 안장 자체가 제 몸에 안 맞아가지고, 안장은 되게 편한데 그 안장 위치가 제 몸에 좀 안 맞았어요. 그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무릎 위쪽이 엄청 땡기는 바람에 오늘 고생 좀 했네요. 아, 제가 그 부분을 영상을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laughs> 그 잠수교에 살짝 언덕 있는 거 그걸 못 넘어가지고 거기서 내렸습니다. <laughs> 내려서 끌바하고 일단 내려가지고 쥐난 거 푸느라고 한참 앉아있다가 쥐난 거 풀고 걸어 올라가고 겨우겨우 왔네요. 아우, 진짜 고생했네 오늘.
안녕하세요.